2위부터 6위까지의 승차는 한 경기 차, 촘촘한 순위 간격만큼이나 1승이 더욱더 소중해졌는데요. 토요일 경기의 승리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LG기아 경기는 2시 낮 경기로 진행이 됐습니다. 오늘은 김도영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과연 어떤 활약을 펼쳤을지 광주로 가보시죠. 올 시즌 기대했던 만큼의 경기력이 나오지 않고 있었던 기아인데요. 하지만 가라앉은 분위기 속에서도 김도영 선수가 돌아오면 달라질 것이라는 희망을 잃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도영 선수가 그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는 모습인데요. 돌아오자마자 분위기를 바꿔낸 활약 함께 살펴보시죠. KT의 승리를 위해 지난 등판 완봉승을 거뒀던 고영표가 나섭니다. 한화에선 연승을 이끌었던 문동주로 맞서는데요. 대전 경기 확인하시죠. S가 준비한 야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도 등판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진짜 야구 베이스볼 S.